네, 오늘은 레린이의 사 일차 레식 도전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뭐야, 저기였어. 미친, 깜짝이야.
Securing the container.
오씨, 우리 팀인 줄 알았어. 너무 당당하게 했어가지고 팀인 줄 알았어. 아, 야, 뭐야? 어디서 쏜 거야? 아, 대박. 와, 피구공 너무 머리 세게 맞아가지고 코피 나버렸잖아. 아, 나도 가, 가버렸잖아. 아, 팀킬이었어? Oh my god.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야, 무슨 일이야. 갑자기 우리 다, 다, 다 사라졌어. 아니, 진짜 개웃긴 게 애들이 호기롭게 들어갔다가 그냥 다 싹 쓸렸어. 아, 너무 좋아.
Ten seconds. For one friendly.
얘들아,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이겼어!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Wow. Nice. Wow. 아, 도키도키한 맛이구만, 이거. 좋았어.
Container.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container.
야, 선빵 치고 못 잡는 거 있기 없기.
Op four, last op.
Nice. 야, 거기 거기 거기. 어어 어, 야, 야, 니 쏠 뻔했다, 야. Nice.
Op four eliminated.
아, 너무 깔끔했잖아, 진짜.
Mission successful.
아, 비켜봐, 야, 비켜봐. 아니다. 여기다 깔. 아, 아, 김어지. 아, 너무 쉬운데, 이거는? 얘 너무 쉬운데? 어, 야, 깜짝이야. 하나 더 있었어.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r location is compromised.
어, 됐어, 이겼어, 그럼. 한번 까보자. 아웃브레이크 팩 한번 까보자. 슈? Rare 머리 보호구. 꾹. 아, 그래픽 이쁘게 났네. 어, 애쉬. 육. 오, 뭐 색이, 색이 달라. 애쉬. 뭐야, 팩이야? 뭐지? 전설 정예 전투복. 뭐가 엄청 많이 적혀있는데 뭐야? 어, 아, 진짜? 전설 스킨 같은 거야? 어. 육. 어, 퓨즈 노랑이. 아, 좋네. 노랑 색깔 아주 그냥 내 컬러로 쫙쫙 나오네. 육.
어, 히바나. 구. 격리. 구. 어, 또 금색이야 얘들아. 출혈. 삼공팔에 적용할 수 있는 무기? 뭐, 뭐야 이게? 이제 마지막이야. 두. 어, 얘들아 또 금이야. 제독. 이게 뭐야? 라이온인가 이게? 얘들아, 상자깡까지 했다. 오늘 여기서.